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35장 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하신지라. 오늘 제목은 벧엘로 올라가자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에서 강간을 당하자 야곱의 아들들 시몬과 레위가 아버지 몰래 하몰에게 가서 할례를 받게 하고 그들이 할례를 받아 아파할 때에 그 성읍을 기습하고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데려왔습니다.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그 마을을 다 노략을 했습니다. 이 이유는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짐승과 그들의 재물을 빼앗고 자녀와 아내들도 다 노략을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야곱은 매우 분노하며 또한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시몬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여러분, 지금 야곱의 상황을 보면 너무 두렵습니다. 야곱 가문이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질 위기에 서 있습니다. 주변에 야곱을 도와줄 나라는 하나도 없고 저들에게 이제 전쟁의 냄새를 풍겼으니 이제 그들이 와서 치면 야곱과 그의 온 가족은 다 죽을 상황이었습니다. 깊은 절망 속에 야곱이 잠겨 있을 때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벧엘로 올라가라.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하신지라. 이 말씀을 듣고 야곱은 자기 집안 사람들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너희 중 이방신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리 하노라 하며 그대로 행했을 때에 그들을 추격한 자가 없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많은 어려움 속에서 온 국민이 큰 진통을 겪고 있으며 주변 국가들에게서는 왕따가 되고 어느 곳 하나 마음 놓을 곳이 없는 이때에 우리는 야곱처럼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며 그분께 회개하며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우리 안에 있는 이 이방신을 다 내려놓고 오직 그분만 의지하는 그런 시간의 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고 신앙의 의복을 바꾸어 입고 벧엘로 올라갑시다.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제단을 쌓읍시다. 각자 있는 처소에서 여호와를 찾읍시다. 그분의 얼굴을 구합시다. 우리의 마음을 찢읍시다. 그러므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마음을 쏟아놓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십니다.